시대의 징조는 모르냐 이렇게 이제 책망을 하셨는데 이유는 개혁 공동체인 이스라엘이 나아가야 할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지 못하고 그저 내려오는 전통과 정통에 얽매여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책망하신 거예요. 정통교리로 묶여 있어서 지금 자신들 눈앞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전혀 지각하지 못하고 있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들을 우맹이다, 어리석은 자다라고 책망을 하신 겁니다. 오늘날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일기가 아니라 시대의 징조를 멀리 내다보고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에게 하신 그 책망의 말씀이 그대로 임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다니엘서 10장 21절에 진리의 책이 기록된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왔다 이렇게 이제 천사가 말하는데, 이거 이제 11장 1절로 곧바로 이어지는 그런 말씀이고, 앞으로 전개될 역사적인 일들에 대해서 1절에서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절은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는데, 이것은 분명하게 일어날 사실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표현으로 보면 됩니다. 3절에서 4절에 용감한 왕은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의 등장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일들은 알렉산더 사후에 네 개로 헬라 제국이 나누어질 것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로마 제국의 등장에 대해서 말하는데, 이와 같이 11장은 페르시아 이후 전개될 지중해 역사의 중요한 것들을 말해주고 있고, 이것은 과거가 아닌 지금 일어나는 것에 대한 묵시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5절에서 8절까지 이야기는 계속 말씀드리는 안티오쿠스 4세와 그 다음에 클레오파트라와 안토니우스 이야기, 그 다음에 옥타비아누스 이야기가 섞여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집트의 프톨레미 왕조의 마지막 왕은 클레오파트라예요. 그리고 이제 로마의 삼두 정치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 안토니우스가 있는데, 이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가 연합을 해서 옥타비아누스와 악티움에서 이제 싸움을 벌이는데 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안티오쿠스도 죽고 클레오파트라도 죽고 그 다음에 옥타비아누스가 이제 황제의 자리에 오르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로마 제국, 제정 로마 이렇게 말하잖아요. 로마 제국 시대가 열리게 되는 것을 이제 여기에 본문에 다 담고 있습니다.
가브리엘은 진리의 책에 쓰인 것을 알려주려고 왔다 그랬는데 이것은 첫째로는 예레미야가 선포한 바벨론 포로 70년이 끝나면 고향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것이고, 둘째는 페르시아와 헬라와 로마 제국이 등장할 것과 이러한 역사의 경량 속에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하려고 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진리의 책에 쓰인 것을 오늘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라는 건데, 성경을 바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성경과 역사의 재해석을 통해서 앞으로 전개될 역사를 내다봐야 되고 그것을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를 목회자는 바르게 가르쳐야 된다라는 말씀으로 이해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앙은 눈을 열어 놓는 거예요. 마음을 열어놓는 거고 생각을 열어놓는 겁니다. 내 입장에서 세상을 또는 내 삶을 환경과 역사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법으로 내다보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인의 삶의 태도고 자세입니다. 아멘. 다니엘은 제국의 흥망성쇠를 바라보면서 어떻게 하면 제국과 제국 문화를 사라지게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며 평생을 살면서 결론은 제국의 역사와 제국의 문화는 하나님께로부터 날아온 돌멩이가 끝낼 것이라고 내다본 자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날아온 돌멩이는 교회와 성도를 말하는 겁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날아온 돌멩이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기후변화와 전쟁과 양극화 문제, 마약과 깡패와 동성애 등으로 인한 무질서와 혼돈의 세상을 하나님의 질서와 조화의 아름다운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일에 앞장을 서야 합니다. 그 일에 모든 것을 다 바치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에게 이 세상을 하나님의 법과 질서로 다스릴 권세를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